네, 부가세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여러분이 공부하셨던 영세율과 이제 두 번째 챕터죠. 면세를 볼 건데, 영세율은 세율이 0의 세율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로 세율이라는 게 존재하는 거고요. 여기서 말하는 면세는 세금이 면제됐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영세율과 면세는 전혀 다르다라고 딱 일단은 개념을 잡으시고, 왜 면세라는 제도가 있을까? 우리 부가가치세를 10%만큼은 모든 물건에다가 다 과세해버리면 소득이 없는 사람은 똑같이 소득이 많으면 10% 내는 것에 대한 부담이 별로 없죠. 근데 소득이 없다. 그런데 동일한 물건을 소비할 때 둘 다 동일하게 10%의 세금을 부담하게 된다면 오히려 역진성이 되는 거예요. 소득에 전혀 비례되지 않죠. 그래서 야, 이 정도의 필수품은 모든 사람들이 아무리 소비해도 부가세를 부과하면 안 되겠다. 양심상 꺼리지 않니? 이래서 부가가치세 자체를 과세하지 않는 거예요. 과세하지 않는다. 그래가지고 면세인 거예요. 그래서 아예 세금이 붙지 않아요. 그러면 면세만 취급하는 사업자를 우리가 앞에서 뭐라고 했냐면 면세 사업자라고 했고요. 우리나라의 면세 사업자가 누굽니까? 그러면 회사 이름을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은행, 금융업, 그 다음에 보험회사, 그리고 일반적인 학원, 다 교육 용역이니까. 그리고 쌀집 아저씨, 흰 우유만 팔면 면세 사업자. 근데 여러분 흰 우유만 팔아요? 딸기 우유도 팔아요? 둘 다 팔죠. 그냥 그런 사업자들은 겸영사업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면세만 취급하는 사업자들. 그러면 면세만 취급하는 사업자는 부가세를 과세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세금을 신고할 게 없어요. 그래서 부가세법상 납세 의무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면세 사업자는 부가세에서 사업자라고 말하지 않아요. 그래서 과세 표준이 얼마인지 과세를 하지 않으니까 과세 표준을 신고하지 않고요. 부가세법상 사업자 등록도 안 해요. 그리고 당연히 세금 계산서 같은 걸 발행할 필요가 없겠죠. 아예 아무것도 안 해요. 그래서 면세 사업자는 생판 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무것도 안 하는 사업자. 그래서 면세 사업자는 영세율만 취급하는 사업자하고 전혀 달라요. 이유는 우리가 영세율 사업자는 내가 매입할 때 부담한 매입세액을 공제받을 수 있다 이랬는데, 면세 사업자는요, 매입세액을 공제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어느 적용을 받는 사업자가 100% 유리합니까? 영세율 사업자가 훨씬 더 유리해요. 그러니까 면세 사업자는 사업자의 입장에서 보면 매입세 공제를 못 받기 때문에 좀 불리한 조건이 될 수도 있어요. 실제로는. 그리고 면세 사업자가 부담한 매입세액은 자기가 부담한 매입세액은 공제가 안 되잖아. 공제가 안 되니까 100원짜리인데 10원의 부가세가 붙었어. 그리고 영세율 사업자도 100원짜리가 10원의 부가세가 붙은 거야. 근데 영세율, 수출하는 사업자들은 이 10원이라는 매입세액을 전부 다 공제받기 때문에 내가 얼마에 돈 주고 샀지? 내 원가는 얼마지? 이런 거 얘기할 때 내 원가는 100원.
요거는 세액을 공제받으니까 원가가 아닌 거예요. 근데 면세 사업자는요, 매입세 공제를 못 받거든요. 그 매입세 공제 못 받으면 어떻게 할까? 자기 원가가 110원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원가가 얼마가 되냐면 110원이 되기 때문에 매입세액은 원가에 가산돼. 얘는 원가가 100원이야. 여러분 사업자가 원가가 높으면 높을수록 판매가에다가 영향을 미치겠죠. 비싸게 팔겠지? 이익을 내야 되니까. 그래서 소비자에게 전가되기 때문에 매우 면세라고는 얘기하지만 상당히 부분 면세 제도라고 불러요. 또는 뭐라고도 부르냐면 불완전 면세다 이렇게 불러요. 영세율 사업자는 그것에 비해서 뭐라고 부르냐면 와, 완전하구나. 완전 면세 제도 이렇게 불러요. 지금 얘기하고 있는 이 완전과 불완전은 어떻게 설명드릴 거냐면 면세를 다 얘기하고 나서 그리고 뒤에 다시 설명드릴 거니까 일단 면세라고 하는 제도의 특징을 좀 봤고요. 그다음에 면세라고 하는 제도는 그러면 왜 생겼습니까? 소비자들의 세부담을 경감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역진성의 완화 조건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되겠고요. 소비자가 모든 세금을 부담하기 때문에 그것을 줄여주기 위해서 하는 제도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단 소비자는 세부담이 없지만 소비자가 세부담을 안 한다 할지라도 이것을 공급하는 쌀집 아저씨인 면세사업자는 전 단계 매입세액을 공제받을 수가 없어서 좀 불리한 조건이 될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를 이제 이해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얘기한다고 뭐 이해가 되나? 제가 이제 사례를 좀 설명드려야 되니까 면세가 무엇인지를 일단 정리를 하고 그 면세가 뭘까? 그걸 좀 보고 그리고 나서 영세율 면세를 비교하면서 왜 자꾸 불리하다 그러지? 왜 소비자에게 세부담을 완화해준다고 했는데 자꾸 면세제도는 좀 특이하다고 하는 거지? 라는 거를 이제 뒤에서 얘기할게요. 자, 교재 보시면은 202페이지부터 면세 적용 대상이라고 해서 뭐 빼곡하게 있어요. 자, 얘네들이 부가세법상 면세로 열거되어 있는 것들이고요. 우리 이제 세법을 보면 세법은 얘네들이 조문으로 나와 있는 거지 기초생활 필수품 카테고리 안에 얘네들이 사실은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이 지금 이해하기 위해서는 야, 이게 소비자들이 기초 생활하다 보면 필수품으로 소비해야 되는 것들이 있겠구나. 그러면 그런 것들은 세법에서 부가세를 면세했으니까 이게 조합한 거죠. 사실은 교재 중심으로 조합한 거지 얘네들은 이 카테고리 안에 있어 이렇게 외우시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해를 하시라고 하는 거고요. 하나씩 볼게요. 이제 식용이 뭐예요? 먹는 거죠. 먹는 거. 그러면 식욕이 아닌, 식용이 아닌 게 뭐야? 비식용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보시면 식용, 비식용 이렇게 해놓고 지금 볼게요. 자, 우리가 먹는 것들. 여기 쌀 먹죠. 야채 먹죠. 근데 그런 것들 중에서 가공 안 된 거. 그냥 음식으로 만들어져서 바로 먹는 거. 가공된 거 말고요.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것들 중에서 이렇게 좀 구분해 볼게요. 식용으로 준하는 것들 중에서 농산물, 고등어, 수산물, 각종 임산물, 나무, 그리고 마지막이 축산물. 여러분 먹으려고 취득하는 농수, 임, 축산물 중에서 얘네들이 사실은 가공이 안 된 것들은 여러분 미가공이라고 부르고요. 얘네들이 가공이 되면 가공이라고 부르죠. 이 중에서 먹는 거 중에서 여러분 저기 마트 같은 데 가면은 식자재 코너 중에서 상추 그냥 씻어가지고 바로 뜯어가지고 씻지도 않지 뜯어가지고 딱딱딱 무게만 재가지고 봉투에 담겨가지고 나오는 것들, 막 배추, 쌀 이런 거, 고등어, 생선, 소고기, 돼지고기, 삼겹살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가공됐어요? 가공까지는 안 됐죠. 그냥 도축해서 둘둘둘 말아가지고 팔면 알아서 구워 먹는 거예요, 소비자가. 그래서 그런 것들 다 묶어. 그런 거 다 묶어. 먹는 거야? 먹는 건데 가공 안 됐어? 그것까지는 소비자들에게 부가세 과세하지 말자. 그래서 이 중에서 먹는 것들 중에 미가공된 것들에 대해서만 면세 적용을 해줘요. 얘가 면세인 거야. 그럼 선생님 가공은 뭐예요? 가공된 거? 그러면 걔네들은 면세하지 않아요. 얘네들은 전부 다 과세합니다. 이렇게 구분하는 거야. 여러분이 마트 갔을 때 막 뭐 사잖아. 뭐 사면 영수증이 막 길게 나오잖아요. 근데 길게 나오는 것 중에서 각각의 품목마다 앞에 꽃표시가 있는 게 있어. 그리고 맨 마지막에 계산 토탈 금액 보면 꽃표시는 면세라고 써 있고 면세가 만약에 25,000원이면 25,000원이 다야. 그리고 꽃표시가 없는 것들은 부가세가 있는 것들인 거야. 걔네들은 과세. 그 밑에 부가세가 10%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냥 영수증 버리지 말고 잘 보면 뭐가 면세지라는 걸 충분하게 이해할 수 있는 것 중에 대표가 마트 가서 음식 살 때 가공되지 않는 것들. 그런 것들은 전부 다 면세인 거야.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먹는 것들 중에서 농수, 임, 축산물 몽땅 다 묶었을 때 무엇이 면세입니까? 물어보면 미가공만 면세인 거예요. 선생님 가공은요? 가공은 10% 부담해요. 그래서 예를 들면 그런 거야. 쌀은 면세야. 근데 회사가 쌀을 가지고 전자레인지에다가 2분만 돌리면 바로 밥으로 먹을 수 있는 햇반 같은 쌀은 이미 가공이 된 상태죠. 그런 것들은 당연히 10%가 붙는 거예요. 여러분 김 있잖아, 김. 구워 먹는 김. 그냥 둘둘 말아가지고 얼마 이렇게. 가공된 거 아니에요. 말리기만 한 거야. 그건 가공이라고 말하지 않아. 그러면 그냥 재래김은 면세야.
근데 어느 회사가 기름도 뿌리고 소금도 치고 구워서 나오는 구이김. 그런 것들은 죄다 면세. 한 번 더. 자, 그냥 오징어. 그냥 생오징어 면세. 근데 거기다가 맛있게 버터 발라가지고 이렇게 맥반석 오징어 구워주면 그냥 전부 다 과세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마트 가보면 그냥 돼지고기나 소고기 같은 거, 특히 돼지고기, 그냥 돼지고기를 사. 면세인 거야. 근데 가끔 돼지고기에다가 양념을 발라. 가서 집에 가서 구워 먹으면 된대. 그래서 거기다가 막 맛있게 양념을 묶어가지고 한 봉지 파는 거 있죠? 그거 과세겠어요? 면세겠어요? 양념만 부어버리면 과세가 돼버려요. 그러니까 그렇게 면세, 과세를 아주 다양하게 구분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아, 가공은 과세구나. 미가공은 면세구나. 자, 근데 두 번째, 포도는 면세입니까? 과세입니까? 포도는 면세인 거야. 자, 근데 그 포도가 면세. 자, 근데 포도를요, 우리나라 것도 있고요. 외국에서 수입하는 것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외국에서 수입한 포도랑 우리나라에서 만들어낸 포도나 이렇게 두 가지의 포도일 때 국내산은 면세인 거 알겠어. 외국에서 수입하는 포도는 어떻게 될까요? 수입하는 시점에 부가세를 때릴까요? 이것도 면세일까요? 면세 농축수 임산물은요, 수입하는 경우에도 면세가 적용돼요. 자, 그럼 정리 좀 해볼까요? 자, 식용에 준하는 농축 임산물, 축산물은 국내든 국외든 식용에 준한다면 가공이 안 됐을 땐 면세가 된다. 그게 첫 번째 케이스인 거예요. 자, 읽어볼게요. 자, 일단 첫 번째 중요한 게 뭐냐? 먹는 거. 먹는 거고 농축수 임산물. 두 번째는 미가공이어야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은 국내산도 면세지만 수입산도 면세구나. 이렇게 첫 번째 케이스를 이렇게 구분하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볼게. 식용이 아니면 비식용이잖아. 그럼 비식용이 뭘까? 야, 축산물을 대상으로 해서 비식용을 생각하면 돼지고기는 먹으려고 하는 거잖아. 근데 우리 강아지는 먹습니까? 안 먹죠. 고양이 먹어요? 안 먹죠. 그럼 보세요. 강아지, 고양이 다 뭐예요? 축산물이긴 하잖아요. 그런데 그들은, 그들이라고 말하기는 좀 그러네. 근데 걔네들은 대부분 먹으려고 합니까? 애완용이에요. 애완용이죠. 그런 대상들을 우리가 이제 비식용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비식용 중에는 농도 있고 축수 있고 수도 있고 임산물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비식용의 경우는 이거를 비식용인 경우는 면세를 적용해야 되냐 아니면 과세를 적용해야 되냐가 이제 논란이 될 수 있겠죠. 자, 이거 지우고. 자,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하면 돼요. 어떻게 가냐면 우리가 미가공 식료품 중에서 둘로 나눠요. 둘로 나눠서 식용과 비식용을 구분해요. 근데 그 식용과 비식용을 구분할 때 지역을 나누는 거야. 국내산이냐 국외산이냐 이렇게 나눠. 자, 미가공 중에 식용에 준한다면 국내산도 면세지, 그리고요 국외산도 면세인 거예요. 근데 이제 비식용이야. 비식용, 진돗개, 강아지. 강아지야. 그러면 강아지를 사. 부가세가 과세가 되냐 안 되냐 이 얘기죠. 과세하지 않아. 면세인 거야. 자, 보시면 비식용 중에 이들은 국외산은 과세지만 우리나라에서 생산된 건 면세인 거야. 그래서 비식용에 준하는 미가공은 면세가 적용되지만 비식용인데 외국에서 수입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그 경우만 이제 과세가 돼요. 자, 우리가 면세를 공부할 때 면세를 다 공부할 수 없는 이유는 면세와 과세를 비교하는 게 공부의 방식이에요. 그래서 면세를 막 주구잘잘 외워봤자 비슷한데 이 경우는 뭘까? 아, 이 경우는 과세야. 자, 그럼 이 중에 면세는 어디에 해당돼요? 이렇게 해당되는 거예요. 이렇게. 얘는 과세구나. 이렇게 정의를 내리시면 돼요. 됐죠? 이렇게 해서 미가공이 핵심이겠네. 그리고 미가공 중에 국외산 비식용만큼은 과세구나. 이걸 이미지로 외우시면 조금 더 여러분 도움이 될 수 있어요.